여러분, 건물주 되면 인생 끝날 것 같죠? 아닙니다. 진짜 전쟁은 도장 찍고 나서부터입니다. 이거 사기당한 거 아니에요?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
네, 근데 사기가 아니라 중과세를 맞으신 거예요. 특히 서울 같은 과밀억제권역에서는 법인을 세운 지 오 년이 안 됐다?
그리고 또 머리 아픈 게 있잖아요. 건물분 부가세 십 퍼센트. 이건 내야 되나요? 말아야 되나요? <laughs> 차 대표님, 요즘 종부세가 무서워서 집 안 사잖아요. 어, 빌딩은 어떤가요? 얘도 세금 폭탄인가요?
<laughs> 네, 빌딩의 가장 큰 매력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데요.
그럼 웬만한 꼬마 빌딩은 재산세만 내면 종부세 걱정은 거의 없다는 거네요.
네, 맞아요. 주택은 구억 또는 십이억만 넘어도 난리가 나잖아요.
그쵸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, 사실 팔 때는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이 양도소득세 법인으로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일까요?
네, 그래서 출구 전략이 중요한데요.
네.
단기 시세 차익이냐 또는 장기 보유냐 아니면 잔여 증여냐에 따라서 개인과 법인의 유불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
음, 빌딩 투자는 아는 만큼 지킨다는 말이 딱 맞네요.
네, 세금은 피하는 게 아니라 설계하는 겁니다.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.